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남 순천시 신세계 공인중개사 사무소 설랭군 최인호입니다. 오늘은 전남 순천시 외서면에 와 있습니다. 외서면 화산리인데요. 이 외서면 화산리는 면 소재지에서 직선거리로 한 300m 정도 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면 소재지에서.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장면은 지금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밭인데요. 지금 곧 이제 수확을 할 정도로 지금 옥수수가 지금 여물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체 4필지입니다. 마을 도로를 양옆으로 사이에 두고 위아래로 있는 땅인데요. 면적은 약 600평이 조금 넘는 면적입니다. 차량은 이따 마지막에 나가면서 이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일반적인 승용차, 용달차들은 무난히 진입이 가능한 그러한 토지입니다. 이쪽 순천시 외서면 화산리는 굉장히 공기가 좋고 교통은 최근에 4차선으로 면소재지 광주 가는 방향 쪽으로 개통이 되어지면서 교통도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순천시에서는 차량으로 약 20분 남짓 걸리고요. 광주에서는 한 1시간 남짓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봐볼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옥수수 밭인데요. 지금 곧 수확을 앞둔 옥수수입니다. 지금 외지에서 낯선 사람이 왔다고 개들이 지금 한참 짖고 있어서 좀 소리가 좀 안 좋습니다만은 그 점은 참고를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토지는 도로와 물려 있고요. 예, 지금 도로가 나오네요. 예. 지금 화면 앞에 보이는 토란이 있고요. 토란 너머 옥수수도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부동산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폭은 약 3m 정도, 반대편은 4m 이상 될 정도로 넓은, 또 일반 차량이 웬만한 차들은 다 진입이 가능할 정도로 넓은 도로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옥수수밭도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토지 4필지에 포함이 되고요. 토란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상은 전남 순천시 외서면 화산리에서 신세계 공인중개사 사무소 설렘군 최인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